안녕하세요. 나쁜 부동산입니다. 둔촌주공, 예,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둔촌주공. 좀 있으면 이제 뭐 정당 계약률은 아직 정확하게 나온 게 없죠. 그래서 뭐 추측과 억측과 뭐 숫자를 이제 역산해서 나온 뭐 계약률 이런 걸로 이제 왈가왈부하고 있는데 그냥 뭐 아무런 아직까지는 의미가 없습니다. 진짜 정확한 자료가 나와야 이제 그거에 기준해서 어떻게 될 것인지 예측을 한다거나 해도 그 예측도 사실은 맞을지 안 맞을지 잘 모르겠지만 그나마 근거라도 나와야 되는데 아직은 근거가 안 나와 있죠. 제가 말씀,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뭐 정당 계약률 이런 거랑 관계없는 내용인데 사실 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일단은 둔촌주공 덕에 뭐 정부에서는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만 모든 부동산 규제가 싹 다 철폐가 됐어요. 그죠? 아시는 뭐 전매 제한 줄어들고 뭐 기타 등등 대출도 나오게 되고 다 풀렸습니다. 그래, 게다가 이제 그것마저도 모자라다고 생각을 했는지 네, 허그에서 보증까지 했다는 소식까지는 다들 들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허그 보증으로 사업의 안정성이 확보가 됐다. 물론 이, 제 거를 굳이 보시는 분은 재미도 없는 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허그에서 보증한 거, 내용이 네, 일반 분들이 보증이라고 생각하는 그게 아니고 사실은 그냥 정확하게 사업비, 사업비 대출 상환만 네, 대환으로 이제 넘어간 것인데 뭐 그 내용이죠. 이제 사업의 안정성이 확보가 됐어요. 그리고 뭐 중도금 대출이 되고 전매 제한 기타 등등 모두 풀어줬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허그에서 보증한 내용은 대환이고요. 네, 그렇죠. 게다가 계약금 및 중도금으로 들어온 돈의 삼분의 이는 공사비로 이제 먼저 네, 갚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작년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지분제에서 완전 도급제로 바뀌었죠. 지분제는 네, 조합과 시공단이 서로 이제 협력 파트너이니 그렇죠. 이득도 나눠 먹고 손실도 나눠 갖는 게 지분제였어요. 근데 완전 도급제로 바뀌었습니다. 이득도 손실도 다 조합원 몫이 됐죠. 그래서 이득이 나면 좋고 손실이 되면 망하는 겁니다. 그렇죠. 그래서 허그에서 보증한 내용은 대충 이런 내용입니다. 그리고 인근 시세 대비 이제 뭐 여기 뭐 제가 써놨는데 고덕보다 최소한 이억은 더 받아야 입지나 기타 뭐 신축이니 뭐 연식이니 이런 걸 따져봤을 때 고덕보다 이억은 더 받아야 말이 된다. 그거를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추가 분담금이 네, 조합원 추분이 일 점 오에서 일 점 구까지는 대략 버티는, 물론 그것도 일반 분양 완판 시 이야기고요. 일반 분양 완판이 되겠죠. 되겠, 되겠죠. 뭐 잘 될 겁니다. 정부에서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되겠죠. <laughs> 자, 일반 분양 완판 시에 조건에 따라서 추가 분담금 일 점 오, 일 점 구억까지는 버틸 거예요.
버틸 때 나오는 조합원 물량의 개수 뭐 이런 거를 임장 같은 거 하실 때, 물론 둔촌주공의 실거주를 생각하고 계시거나 투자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하루, 하루나 이틀 정도 임장하는 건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나와 있는 조합원 물량 같은 거는 이제 충분히 그래서 이제 판단하시고 비교하시면 과연 요 상태에서 들어갈 가치가 있는가 없는가는 이런 거를 이제 보고 이제 판단을 해야겠죠. 지금은 뭐 떴다방이나 이런 게 뭐 관계자들 피셜로는 뭐 단속이 심해서 뭐 날씨가 안 좋아서 실제로 없다라고 하시는데 뭐 그런 말은 하고 있어요. 음, 모르겠습니다. 자간 여러분 뭐 실거주나 기타 진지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사실 정당 계약률은 성당 계약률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네, 정당 계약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진짜 중요한 거는 조합원 물량 시세랑, 네, 지금 뭐 물량이 나와 있긴 해요. 그죠? 조합원 물량 시세랑 뭐 떴다방이니까 뭐 이쪽에 잘 아시는 분들은 모아 컨디션이랑, 예, 정당 계약 기간이 굉장히 이번엔 길었죠. 그 긴 기간 동안 떴다방 상태나, 네, 모아 컨디션 상태, 저야 뭐 모아에 뭐 아는 분들이 많으니까 들은 게 있어요. 물론 발설은 하면 안 되겠지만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조합해 봤을 때, 그리고 뭐 고덕보다 한 이억 원 더 받아야겠죠. 헬리오보다는 살짝 떨어져야겠고요. 겠고요. 그리고 이런 데이터를 종합해 보고 조합원 물량 나와 있는 걸 보고, 네, 추가 분담금 대충 계산을 하시면 이 물건이 이제 무순위 청약이 다 끝나고 절차가 다 끝나서 실제적으로 실체가 드러났을 때, 네, 돈, 돈이 드러났을 때 과연 이제 했어야 되는가, 네, 안 했어야 되는가. 물론 이제 뭐 이거를 뭐 업계 관계자나, 네, 부동산 경기가 떡상하기를 바라시는 분들은, 네, 뭐 줍줍이란 표현을 쓰겠지만 사실은 보수적으로 보면 이런 물건을 줍줍이라고 하면은 안 되는 겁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저는 뭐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고요. 일단은 어쨌든. 그리고 보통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 하면은 이제 그 사이클이 돌지 않습니까? 그 무순위와 조합원 물량으로 사이클이 돌아요. 그죠? 정당 계약률, 정당 계약 물건 가지고는 사이클 안 돕니다. 그냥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나쁘게 이야기하면 조합이나 뭐 시행이나 조합이나 뭐 이런 데서 충분히, 네, 뭐라고 해야 되죠? 뭐 좀 속된 말로 선동이 <laughs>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는 그런 선동이 가능한 데이터 때문에 실제 시장이 움직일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? 실제적으로 만약에 저는 이런 뭐 헬 게이트가 열리길 바라는 사람은 당연히 아니에요. 아닌데 만약에 네, 헬 게이트 사이클이 그 우려하시는 분들 이야기대로 돈다 그러면 무순위랑 조합원 물량으로 이게 계속 여기서 떨구니까 일로 가고 이게 떨구니까 일로 가고 계속 빙글빙글 돌다가 아, 네, 큰 이렇게 되는 것이거든요. 그러니까 조합원 물량이랑 조합원들이, 네, 시, 내놓는 시세, 물건의 양, 그리고 이 사람들이 버틸 수 있는 추가 분담금, 네, 이런 걸 다 계산해서 대기를 타고 있다가 실체가 드러났을 때 하시는 게 맞겠죠. 지금은 사실 그래서 어, 회사에서, 예, 조합 측에서 이제 정확한 그 숫자도 발표를 안 했거니와 아직은 제가 말씀드린 이 조합원 물량이 어떻게 돌아갈지에 대해서 예측은 할 수 있어도 아직은 실제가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만, 네, 그 약간이라고 해봤자 뭐 길지가 않습니다. 뭐 한 열흘 이내에 어차피 다 이제 다 드러날 내용이니까 그때 열흘 좀 지나거나 일주일이나 열흘 사이에 제가 지금 제 영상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은 거의 없겠지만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좀 엉성한, 아, 뭐라고 해야 하나, 자세하게 말씀 안 드리잖아요. 이게 업계에 있는 분들이나 이제 알아듣는 내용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때는 자세하게 해야겠죠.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실은 이거의 노란 글씨 이겁니다. 뭐 다 필요 없어요. 뭐 둔주가 완판되면, 네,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완판이 되면 부동산 경기가 상승할까? 이거 알 수 없습니다. 이런 거 예측을 어떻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다 그 약팔이죠. 네, 아직은 모르는 부분이고요. 다 필요 없어요. 제가 마-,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겨울을 꼈어요. 저 공사가 중단이 되는 게 그 건물의 안정성에 굉장히 악영향이 있습니다. 당연한 얘기죠. 근데 겨울까지 꼈으면 네, 이거는 좀 말 다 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, 게다가 이게 요 뭐 추가 분담금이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엔 추가 부-, 추분 소송이 분명히 걸릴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지금 올림픽파크 포레온 조합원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죠. 뭐 뉴스에서는 뭐 둔촌주공 일병을 살렸네, 나라에서 살렸네. 그래서 뭐 일부 그 일반인 분들은 나라에서 세금 가지고 뭐, 아, 저 투자한 사람들 왜 살려주냐, 자본주의가 이래도 되는가, 뭐 공산주의다, 뭐 이런 말씀 하시는데, 사실은 그, 그분들이 이렇게 좋지 않게 생각하는 조합이나 뭐 투자하신 분들을 살린 게 아니죠. 제가 아까 뭐 요 주제 없이 요만큼 요런 이야기를 드렸는데, 요걸 요약하면, 그쵸, 정부가 살린 거는 둔촌주공 조합이나 조합원분들이 절대로 아닙니다. 시공단을 일단은 런시킨 거죠. 네, 시공단을 런시킨 부분입니다. 당연히 중도금 삼분의 일 공사비 선납이랑 지분제에서 완전 도급제로 바꾸고, 시공단은 손실을 볼 수는 있어요. 최악의 시나리오가 펼쳐지면 손실을 쪽 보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보전을 받았다. 근데 진짜로 최악의 시나리오가 펼쳐져서 네, 추가 분담금이 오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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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사, 사태가 벌어지면 네, 조합원분들은 어떻게 보면 그 지금 점, 특히나 그 아, 이거 이, 이 얘기가 안 들어요? 다음에 드릴게요. 자세하게. 전매 제한을 완화했잖아요. 굉장히 완화했습니다. 이게 그냥 어떻게 보면 그 물론 뭐 전매 제한 완화 난 다음에 뭐 호가가 뭐 이억씩 오르기도 했어요. 주변 지역이. 근데 그건 아직은 뭐 실, 그 완벽하게 그 데이터화가 된 건 아니고, 일단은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헬 게이트 사이클이 돌아가기 시작하면 저 전매 제한을 완화한 거는 네, 촉진제가 됩니다. 네, 이 사이클이 돌 때 촉진제가 돼요. 그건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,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요거죠. 한겨울 끼고 공사가 중, 중단된 건물이에요. 게다가 추분 소송이 걸릴 가능성이 네, 구십구 퍼센트라고 볼 수 있고, 추가 분담금이 걸려 소송이 그래서 분쟁이 있었던 단지의 자재와 조경과 커뮤니티 꼬라지가 어땠는지를 알아보시면 네, 선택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실체가 나오면 다음에 영상을 또 만들도록 하고요. 자세하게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